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그 디모데전서 6장 1절에서 10절 내용을 또 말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렇게 디모데전서 수요 집회로 모이는 게 3주 만인가요? 저희 지난주는 또 다른 교회 형제님이 또 말씀 나눠주시고 그 전주에는 아마 간증 집회로 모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오랜만에 또 디모데전서 말씀 들으시는 거니까 저희 간단하게 앞에 내용이나 배경 같은 것들 살짝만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6장 내용을 살펴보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모데전서는 잘 아시겠지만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영적인 아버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만나서 루스드라에서 만나서 이렇게 디모데를 데리고 갈 때 이제 디모데를 좋게 봐서 데리고 갔고, 그 바울이 함께하는 그 사역에 그 뭐 전도여행이라든지 복음 사역에 디모데를 데리고 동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몇 년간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하면서 배우기도 하고 또 함께 동역하면서 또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런 디모데가 바울의 권유로 이제 에베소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아마 마게도냐에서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에베소 교회라는 곳은 문제가 많은 교회였어요. 여기 디모데전서 내용만 살펴보더라도 1장에 뭐 다른 교훈, 신화, 끝없는 족보, 그걸로 인한 이제 변론들, 그리고 헛된 말, 또 율법 선생이 되려 하는 자들이 많고, 또 그 선생이 되려 하는 자들이 올바르면 또 괜찮은데 자기가 전하는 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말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 1장 후반부에는 실제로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의 실명이 거론되면서 후메내오라든지 알렉산더 이런 사람들의 이름까지 나오면서 이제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장에는 이제 잘못된 가르침의 구체적인 예시로 나오는 것들이 혼인을 금하는 가르침이라든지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아라 하는 내용이라든지 이런 실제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좀 말이 되지 않는, 말이 맞지 않는 그런 잘못된 가르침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가 참 좀 많이 보이는 그런 교회에서 사역하는 디모데에게 조언을 해주는 그런 내용의 편지로 저는 봤습니다. 제가 그 운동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가르치기 제일 어려운 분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운동 잘 못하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아니라 잘못 배운 분들이 제일 가르치기가 힘듭니다. 차라리 아예 안 배워본 분들이면은 처음부터 제가 다 알려드리면 되니까 괜찮은데, 이제 어디서 뭔가 잘못 배우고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막 계신 분들은 제가 그걸 고쳐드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운동에 있어서도 이렇게 어떤 자기의 잘못된 뭔가 고집이라든지 틀린 이런 방법들로 운동을 해나가면 그것을 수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저희 교회 생활에 있어서는 더욱 그렇게 될 것입니다. 어떤 말씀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다른 교훈들을 알려주고, 그리고 또 자기만 그렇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알려주려고 하고, 그렇게 잘못된 것들이 전해지는 가운데 이 에베소 교회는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직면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떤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면 좋다, 또 이런 부분에서는 이게 맞다, 뭐 이런 식의 되게 실제적이고 또 구체적인 조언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디모데전서가 목회서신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목회서신이라고 해서 뭐 앞서 다른 형제님들도 말씀해 주셨지만 목회자들만 들어야 되는 그런 말씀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이거는 성도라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얼마든지 받을 만한 내용이고, 또 내용을 직접 살펴보시면 실제로 그렇게 적용시킬 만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앞전의 내용, 이제 1장부터 쭉 내용을 보시면 1장에는 이제 에베소 교회의 문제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문제들과 또 바울의 이야기가 잠깐 나옵니다. 또 2장에서는 기도에 대해서 또 가르치고 있고, 또 남자와 여자의 그 구분에 대해서 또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3장에서는 감독과 집사, 일꾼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고요. 4장에서는 이제 거짓 교훈과 또 그와 반대되게 참된 일꾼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장에서는 이제 노인, 청년, 과부, 또 일꾼들, 이런 사람 또는 성도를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 오늘 살펴볼 6장 1절에서 10절 중에 1장 1절 2절, 죄송해요. 6장 1절 2절 말씀, 6장 1절 2절 말씀은 이 5장의 내용과 좀 연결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6장 1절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절 2절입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네, 저희 이때는 이제 상전, 주인과 종이 있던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이 종과 주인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상하 관계죠. 이렇게 위 아래가 확실하게 있는 관계고, 또 종은 주인을 마땅히 공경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또 주인의 명령에 따라야 할 의무 또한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교회의 가르침은 어떻습니까? 교회에서는 이제 모두가 평등하다. 죄 앞에, 율법 앞에 모두가 죄인이고, 또 그리스도 이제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아니면 아무도 이제 뭐 자랑할 것이 없는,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 주님 안에서 모두가 형제, 자매로 평등한 이 가치를 가지는 그런 사람들로 이제 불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부분에서는 이제 내가 종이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뭐 이런 생각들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이 그 믿는 내가 섬기고 있는 이 주인이 같은 성도일 경우에는 아, 같은 성도인데 평등한데 내가 좀 이런 부분은 좀 덜해도 되겠지, 아마 이런 문제들이 있었기에 이런 말씀이 적혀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적용해서 생각해 볼 때 흔히 이제 직장에서 노사관계에 빗대어서 많이 생각을 하곤 합니다. 직장에서 뭐 상사와 부하 직원의 관계라든지 또는 회사와 이제 그 직원의 입장으로서의 관계라든지, 이럴 때 더 저희가 하나님의 이름에 비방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교훈에 비방을 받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더 잘해야 되고, 또 믿는 성도와 함께 만약에 일을 하게 되면은 더 이 성도님이 더 유익을 얻기 위해서 또 더 잘 섬겨야 하는 그런 부분으로 적용해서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단순히 또 회사에서뿐만 아니라 뭐 여러 부분에서 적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를 생각해 보면 저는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데 혼자 사업을 하기 때문에 사실 제 윗사람이 없습니다. 윗사람이 없는데 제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제 여기서 상전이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이 이제 저희 뭐 사업체 체육관에 다니고 있는 회원님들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뭐 공부를 하고 있는 이 학업 중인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가 또 그런 곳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관계든 간에 자기가 속한 단체나 소속된 곳에서의 어떤 역할들을 해나가는 것, 그리고 마땅히 맡겨진 책임과 그런 본분들을 다 하는 것이 이 1, 2절을 통해서 적용시켜 볼 내용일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다음으로 3절부터 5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5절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좀 무서운 단어, 막 부정적인 내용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교만, 변론, 언쟁, 투기, 비방, 부패, 분쟁, 또 진리를 잃어버리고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다툼이 일어나고 이런 좀 무서운 문제들이 보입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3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른 교훈을 하며 또 바른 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네, 저희 경건에 관한 교훈 그리고 말씀을 따르지 아니할 때 이런 악한 문제들이 생긴다고 이 말씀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 때 저희가 이 악한 문제들이 생기지 않으려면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면 될 것입니다. 이 3절부터 5절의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뭐 덧붙일 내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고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는 것, 그게 여기 3절에서 5절 내용에 말씀하고 있는 바인 것 같습니다. 저희 근데 3절을 한번 보시면 3절 앞부분의 시작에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이렇게 누구든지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잠깐 설명드렸듯이 이 디모데전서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지만 이것은 성도님들 누구에게나 적용이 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누구든지, 저희가 꼭 일꾼이 아니더라도, 교회에서 어떤 책임이나 직분을 맡아서 하고 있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누구라도 저희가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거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때 이런 문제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들으실 때 또는 보실 때 이렇게 받아들이실 때 이걸 아, 이건 내 이야기는 아니야 이렇게 받으시는 태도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시고 또 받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6절과 10절, 6절부터 10절 또 말씀 내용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네, 여기 또 막 무서운 말씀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 9절, 10절 내용을 보시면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 올무, 욕심 이런 것들에 떨어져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고 나와 있고, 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이기 때문에 저희 미혹을 받아서 믿음을 떠나고 또 근심으로 자기를 찌른다, 이런 무서운 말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6절의 내용으로 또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 있는 것을 족한 줄로 아는 그 마음이, 그 마음이 저희 이 어떤 돈적인 부분에 있어서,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저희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근데 이 6절 내용을 읽다가 조금 신기했던 점이, 저희 해결책으로 나와 있는 것 같은 이 6절의 말씀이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말씀이 경건과 이익을 이렇게 연관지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바로 전에 이제 5절 내용을 보시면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하면서 이제 여기도 경건과 이익이 묶여 있는데 하나는 되게 긍정적인 반응으로, 하나는 또 부정적인 어떤 결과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실 9절과 10절 그리고 1절, 2절 이 내용들을 봐도 그렇습니다. 부하게 하려는 자 또는 돈을 사랑함, 이런 것들이 사실 돈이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닐 것입니다. 돈을 벌지 말아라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는 내용은 아닐 것이고, 또 1, 2절의 내용을 사실 살펴보시면 아까 제가 회사 관계, 회사에서의 뭔가 관계들이나 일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사실 일을 더 열심히 하라, 잘하라 이렇게 이런 말씀으로 받아지는데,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일을 열심히 하고 잘 하다 보면은 당연히 어떤 경제적인 이득도 따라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9절, 10절의 내용을 보면 부하게 하려 하면 안 된다, 또 돈을 사랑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들이 나와 있으니까 저희 같은 뭔가 맥락에서의 말인데 되게 사소한 핀트 차이로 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것들을 나누는 핵심 포인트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마음의 중심이더라고요. 결국 저희 마음의 중심이 저희가 행동하는 목적이, 저희의 동기가 무엇이냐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저희 경건을 생각할 때도 경건 자체가 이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말씀을 따라가는 삶 자체가 저희의 목적이 될 때 저희에게 그것은 이익이 되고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도 저희가 돈이 많으면 사실 좋지 않습니까? 뭐 교회에도 재정이 부족한 것보다는 많은 것이 좋지 않습니까? 그만큼 활용할 곳도 많고 더 이제 섬길 수 있는 것도 많고 더 폭이 넓어질 것입니다. 근데 돈이 목적으로 경건을 사용한다든지 또는 내가 부하게 되고 싶어서 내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그게 결국 최종적인 목적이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여기 나와 있듯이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되는, 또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런 비슷한 맥락에서도 되게 사소한 이 포인트로 갈리는 이 말씀의 내용들을 생각해 보면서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에도 이런 율법 선생, 막 잘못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 다른 교훈 이런 것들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저희 사실 말씀이 성도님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사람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보면 어렵습니다. 어렵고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일까 이렇게 몇 번을 살펴봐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어서 이렇게 말씀을 깨닫게 될 때 어느 순간 갑자기 확 이렇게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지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말씀 앞에 분명히 서는 것은 정말 너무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말씀을 올바로 분별하지 못하고 잘못된 가르침을 전한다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저도 그리고 저희 교회도 우리 교회도 이 에베소 교회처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에 대한 좀 해결책, 그러니까 이 1절에서 10절 말씀을 쭉 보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우리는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저희가 어떤 생활 속에서 어떻게 지내든지 간에 저희의 제1 정체성은 그리스도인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1, 2절에 나오는 것처럼 종과 주인과의 관계, 회사에서의 저희의 모습, 3절에서 5절 내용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 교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 또 9절 10절 내용에 나왔듯이 돈에 관련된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대하고 저희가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에 저희 마음의 중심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저희의 제1 가장 우선되는 정체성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아니라면 저희는 언제든지 무너지고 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3절 내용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저는 이 3절의 말씀이 가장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경건에 관한 교훈, 이 두 가지가 이 1절에서 10절 내용에서의 저희에게 주고 있는 해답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것, 우선은 성도 개인이 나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을 대하게 될 때 저희가 이런 어려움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경건에 관한 교훈, 경건에 관한 교훈이 가장 많이 전해지고 가장 많이 이것에 대해 얘기되는 곳이 어딜까요? 교회 아니겠습니까? 교회. 교회에서는 주일 수요 집회, 여러 다른 활동들을 통해서 이런 말씀이 전해질 때마다 경건에 관한 교훈들, 저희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예수님을 닮아갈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말씀대로 살아보려 노력할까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전해집니다. 또 말씀뿐만 아니라 저희가 성도님들과 교제를 하는 시간에도 또 서로를 통해서 또 주님을 닮아가는 방법들을 배우고 그런 경건에 관한 교훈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성도 개인이 말씀 앞에 서는 것과 또 이 교회 집회들, 또 성도와의 교제에 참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저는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사실 말씀 시간인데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잠깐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좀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관계 속에서 조금 어려운 일을 겪게 되었는데 이 문제가 지금만 있었던 게 아니라 사실 예전부터도 있었던 문제예요. 근데 제 속에 이것을 해결하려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해결하고 싶지도 않았고 별로 문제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덮어두고만 있었는데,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말씀을 계속 보고 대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 좀 뭐 어떤 좀 갑자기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좀 거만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좀 어떤 영적으로 괜찮은 것 같고 이제는 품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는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관계를 제 딴에는 조금 어떤 해결을 해보겠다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 보겠다고 어떤 행동을 했는데 상대방의 반응이 그렇지가 않았어요. 제 마음에 합하지가 않았고 제가 원했던 막 그런 모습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제 안에 쌓여있던 속에 이제 눌러놨었던 그 덮어놨었던 것들이 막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그분께 이제 말은 이제 주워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막 말도 실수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상처를 받을 만한 말들을 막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관계가 완전히 깨져버린 거예요. 관계가 완전히 깨져서 아, 이게 회복이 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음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전하겠다고 이 강단에 서겠다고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문제가 생겨버리니까 아, 이거는 뭐 어떻게 막 뭐 말씀을 이렇게 안 한다고 할 수도 없고 미룰 수도 없고 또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자고 하니 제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아직 해결되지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분께 이제 말씀이 이러하니까 내가 사과를 해야겠다, 내가 실수를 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인지는 분명하게 됐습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아, 내가 사과해야겠구나 생각은 들었는데 제가 그런 마음으로 그분께 또 나아갔을 때 과연 이게 그분이 내가 원하는 반응이 또 안 나오게 되면은 내가 그걸 받을 수 있을까 싶은 무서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이 하나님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받는 그런 사랑과 은혜로 충만해지지 않고서는, 이 마음 자체가 변화되지 않고서는 그분께 나갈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 입장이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말씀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계속 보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제 마음을 딱 아시는지 딱 제 상황에 관련된 말씀들만 딱 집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에 계속 그런 말씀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기회들이 있어서 많은 성도님들과 또 교제할 기회들이 있었는데 그 교제 시간에 또 제가 이런 어려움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했습니다. 제 마음이 좀 이런 상황이고 좀 이런 부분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놓고 나니까, 하고 나니까 조금 막 후련해지고 편해지는 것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그럴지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게 내가 말했다고 왜 편해졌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니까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준다는 게 되게 위로가 되는 일이고 격려가 되는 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교제를 했을 때 제가 어떤 어려움을 터놓으니까 이제 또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들을 해주시고 여러 또 격려를 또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 마음이 완전 회복이 됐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원래는 이제 지난주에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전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일주일이 밀린 거예요. 다른 형제님이 오셔서 말씀 나눠주신다고. 그래서 기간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너 이 문제 해결하고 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조급하게 하고 싶지 않고 제가 막 이 뭐 말씀 때문에 뭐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진심이 아닌데도 어떤 부분에 나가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담대한 마음으로 좀 더 적극적인 태도로 이 문제 앞에 설 수 있었고 결국에 그분과도 잘 풀었습니다. 잘 풀고 잘 해결이 됐어요. 잘 해결이 됐고 오히려 제가 막 쌓아두고 말하지 않았던 것들을 막 이렇게 다 얘기를 하고 그분도 이제 그분의 입장을 다 얘기를 하고 나니까 서로 전보다 훨씬 더 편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훨씬 더 깊고 또 속에 있는 얘기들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더 발전이 되었습니다. 사실 원래 그랬어야 맞는 관계인데 제가 그러지 못하고 있었어요. 제가 다 마음을 닫아두고 있던 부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통해서 일을 겪고 나서 이 일이 해결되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이 말씀을 보니까 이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있는 것, 그리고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는 것, 그리고 그런 자리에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나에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잘나거나 제가 뭐 어떤 놀라운 뭐 어떤 인품을 가져서 인격을 가져서 이런 것은 전혀 아니고 이 문제에서 저는 잘못한 것밖에 없고 실수한 것밖에 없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일들을 이렇게 해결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서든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그것들에 대한 답을 자기 마음이나 자기의 양심에서 찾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물어보시고 하나님께 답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내가 이 말씀 하나 지키지 못하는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될까, 이런 생각들에 이렇게 빠지고 있었는데 이런 연약함들을 하나님께서 풀어나가시는 과정을 보면서 정말 말씀이 참, 참 진리다, 참 맞는 말이다, 이런 생각이 너무 공감이 돼서 성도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저희 오늘 들으신 말씀의 내용을 들어도 그렇고 또 뒤에 더 들으시겠지만 저희의 정리하자면 저희의 일 정체성, 항상 우선이 되어야 할 정체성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저희가 어떤 것을 하든지, 회사에서 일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든지 돈을 쓰든지, 또 어떤 교회 생활을 하든지 여러분들의 목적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여러분들은 잘못된 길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일 정체성이 그리스도인인 것이 되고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가 된다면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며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